안녕하세요. 테라스 다육 인사드립니다. 어, 오늘은 어떤 주제로 우리 구독자님과 만날까 어, 고민하다가 제 어릴 적 지금쯤 어, 한참 피어나는 들에 핀 들국화 생각이 항상 이맘때쯤이면 어, 제 기억 속에서 남아서 행복한 추억으로 남아있는데요. 그 들국화를 닮은 음, 꽃을 피워주는 코노하고 리톱스를 여러분에게 오늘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어, 착한 가격의 아이들로 여러분에게 오늘 준비하였으니까요. 저랑 같이 우리 어릴 적 들국화와 닮은 코노리톱스 꽃 한번 만나보시기를 바랄게요. 오늘 테라스 업대 출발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아이 소개해 드릴게요. 지금 보고 있는 아이는 지금 센티미터가 일 점 오 센티미터에서 일 점 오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의 반질리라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연한 핑크빛의, 어, 핑크 점을, 어, 보여주고 있는 반질리. 어, 보통 성체를 삼 년이라고 하더라고요. 삼 년 정도 되면은 이 아이들이 보통, 어, 이만 원 대 정도로 가격을 유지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아이도 곧 삼 년에 접어드는 성체에 들어가는데요. 사이즈는 일 점 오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는 되는 크기. 그래서, 어, 제가 주문 순서대로 큰 아이부터 여러분에게 뽑아서 예쁘게 포장해서 보내겠습니다. 착한, 착한 가격에, 에, 반질리 가격 두당 칠천 원에 여러분께 소개할게요. 어, 그리고 지금은, 지금 보고 있는 아이는 뭐 펠루시덤 모둠이라고, 어, 제가 그냥 이름을 붙였는데요. 종류가 펠루시덤, 뭐 배트윙 여러 가지 있습니다. 사이즈는 제가 이 아이는, 어, 어떻게 보면 미니종에 속하는데요. 이렇게, 예, 이런 종류들로 해서 지금 한참 하얀 꽃을 피워주고 있는 벨, 펠루시덤 모둠 세트입니다. 이렇게 제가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정도 크기. 크기가 아직 일 센티미터 조금 안 되는 크기이고요. 제가 한번 포트, 얘는 지금 현재 종자 포트에 심어 있어요. 이런 느낌 뭐 해서 제가 한 포트당, 어, 여러분에게 만 원에, 예, 인사드리겠습니다. 펠루시덤 모둠 세트입니다. 음, 다음 만나볼, 어, 아이는 어, 대형 파가의 종류입니다. 파가에도 종류가 여러 가지 있는데요. 어, 입술 파가에 아직은 이 입술을, 어, 이렇게 뾰루투안이 나오지 않는 그 상태에서 그 대신 제가 어, 가격은 착하게 여러분에게 어, 만나보겠습니다. 대형 파가입니다. 어, 소형 파가에 비해서 대형 파가에는 가격이 소형 파가에보다는 조금 더 있는 거 아시죠? 제가 이 아이들도 큰 아이 위주로 해서 여러분에게 찾아갈게요. 키우시면서 안젤리나 졸리 같은 그 입술 한번 꼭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대형 파가의 가격 두당 만 이천 원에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만나보, 지금 보고 있는 아이는 차오반이에요. 아까 전에 펠루시덤 하얀 꽃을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렸죠. 지금은 제가 노란 꽃, 어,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이제 어, 아직 꽃이 아직 피지는 않았고요. 이게 한 송이 피었는데 색감을 여러분에게 어, 보여드리려고 이 한 송이 핀 걸 제가 준비하였습니다. 차오바니에고요. 두당 뭐 이십 두 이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어, 두수가 굉장히 좋습니다. 아주 상처 하나 없이 깔끔하고요. 이런 하엽, 어, 하엽은 여러분에게 조금만 정리해 주시면 아주 깔끔한 얼굴이 나오는 차오바니의 두수도 좋고 아주 건강하고 짱짱한 노란 꽃이 피는 차오바니입니다. 어, 그냥 평균적으로 사이즈는 한 팔 센티미터? 예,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의 차오바니에 어, 햇볕 보여주면서 예쁜 노란 꽃 한번, 어, 같이 즐겨보시기를 바랄게요. 차오바니에 칠천 원에 여러분 찾아가겠습니다. 어, 지금 만나보는 아이는, 어, 대형 축전입니다. 지금 이 아이가 보통 열두 두 이상 가시면 된다고, 어, 열두 두 이상으로 제가 준비하였고요. 정말 너무 깔끔하게 아주 통통하게 너무나도 잘 키운, 어, 축천 여러분에게 이 하트 모양 한번, 어, 선물하고 싶어서 이 아이 이 꽃은, 어, 지금 약간 주황색으로, 어, 아까 차오바니에는 노란색이었죠. 제가 색깔별로, 어, 하나씩, 어, 꽃 종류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지금 축전 이렇게 주황색 꽃을 피워주고 있는 아이랍니다. 보통 십이 두 이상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 정도의 크기의 축전입니다. 가격 만 원에 여러분께 소개할게요. 음, 다음은 지금 보고 있는 아이는, 어, 루고라, 루고사라는 아이인데요. 이렇게 어, 이제 한 송이 핀 어, 보라색 꽃을 보여주고 있는 아이입니다. 보라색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이 아이 한번 만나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이 아이가 정말 지금 다른 어, 이렇게 보면 이, 한 이십 두 정도 되거든요. 이십 두 정도, 최소가 이십 두, 많게는 삼십 두 되는 것도 있습니다. 근데 이 이번에 이 루고사 한번 만나보시면 정말 만족하실 거고요. 가격 대비 너무 좋습니다. 이 정도면 보통 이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 삼만 원 정도 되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근데 이 아이가 이렇게 이 아이 특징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이쪽의 느낌이 이렇게 좀 안으로 어, 배꼽처럼 들어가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루고사입니다. 절대 이 아이 어, 저렴한 아이 아니니까요. 제가 저렴하게 여러분에게 소개시키고 있는 루고사입니다. 이십 도 이상 여러분에게 찾아갈게요. 보라색 꽃을 피워주고 있는 루고사입니다. 가격 만 삼천 원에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어, 다음 소개할 아이는 루비 군생 한번 여러분에게 소개하겠습니다. 이 아이는 하얀색 꽃을 피워주는 아이죠. 이렇게 어, 한 몸이 이렇게 군생을 이뤘다는 것은 그만큼 어, 시간이 많이 지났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정성 들여 키운 루비 군생 어, 한번 어, 만나보시길 바랄게요. 사이즈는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 크기이고요. 이렇게 네 아이 준비했습니다. 루비 군생 가격 이만 오천 원에 여러분께 소개하겠습니다. 어, 다음은 제가 어, 디스파라는 아이 한번 소개할게요. 지금 저희 킵장에 있는 디스파입니다. 이렇게 목대를 올렸을 때 너무 멋진 아이, 이렇게 이렇게 사각 화분에 심었는데요. 이 아이는 지금 목대가 어, 립톱스 코노 종류에서 이렇게 목대 멋있게 올린 아이가 별로 없죠. 네, 이 아이 특징은, 디스파이 특징은 이렇게 목대를 올려주는 매력이 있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덤으로 이렇게 보라색으로 물들어주는 디스파인데요. 어, 이 아이가 제가 지금 상처나서 어, 조금 어, 좀 안, 이렇게 보라색으로 물들어주는 디스파입니다. 꽃도 아주 예쁘고요. 어, 지금 군생으로 이루어져 있는 이 아이 세 개 제가 준비하였습니다. 예쁜 아이 세 개 골랐으니까요. 디스파 저렇게 어, 저희 키핑장 아이처럼 멋지게 한번 목대에 올리시길 바랄게요. 디스파 이만 사천 원에 여러분 만납니다.
어, 다음, 어, 소개할 아이는, 어, 푸시케라는 아이인데요. 전부 제가 이 두 이상으로 준비하였습니다. 지금, 어, 제가 소개하고 있는 아이는 현재 종자포트에 들어있는 아주 앙증맞은 사이즈입니다. 근데 이렇게 또 안에 들여다보면 아주 야무지게 커준, 사이즈는 작지만 아주 야무지게 키운, 어, 푸시케라는 아이인데요. 두수는 제가 전부 이 두 이상으로 여러분께 찾아갈 거고요. 사이즈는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입니다. 어, 이 아이는 정말 물들었을 때, 아, 찐노랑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지만 아주 노란색으로, 맑은 노란색으로 변했을 때 아주 황홀한 색감을 보여주는 아이 중에 하나 푸시케입니다. 여러분에게, 어, 이 두 이상으로 찾아가겠습니다. 그 물듦을 여러분이 한번 꼭 만나보시길 바랄게요. 푸시케 사천 원에 여러분께 찾아갑니다. 다음은, 어, 하월시아과에서, 어, 한때는 정말 몸값이 좀 있었던 아이 중에 하나죠. 근데 요즘, 어, 너무 가격이 제가 착한 아이를 발견해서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보통 이 아이는 이렇게 한두 정도가 보통 만 원에 지금 판매되고 있는데요. 지금 이 아이들은 음, 엄마에서 이렇게 아가들이 이제 한창 한두 개 정도는 다 생겨 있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상처 하나 없이 너무 예쁜, 어, 미러블입니다. 조금, 어, 햇볕을 보여줬을 때는 이렇게 조금 진한 색감을 나타내지만 조금 반그늘에 키웠을 때는 이렇게 조금 더 푸른빛이 나는, 어, 특징을 가지고 있는, 어, 미러블입니다. 이 아이는 집에서도, 어, 누구나가 손쉽게 키울 수 있고요. 아가들, 어, 만들어지는 그런 과정도 보시면서 이 키우기 쉬운, 어, 미러블 한번 꼭 만나보시길 바랄게요. 저는 이렇게 하울시아 전용 화분에 심었고요. 어, 미러블, 어, 어, 주문하신 분께 제가 이 하울시아 전용 화분까지 같이 여러분께 보내드리겠습니다. 미러블 가격 만 원에 여러분 만나겠습니다. 음, 다음은 아주 이렇게 목대까지 야무지게 올린, 어, 팅거베렐이라는 아이입니다. 지금 현재 잎장이, 어, 다져지면서 굉장히 작아졌고요. 아주 귀염귀염 하면서 사랑스러운, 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팅거벨입니다. 이렇게 조금 더 물이 들었을 때 이렇게 찐 보라의 핑크 사이에 물드는 팅거벨이고요. 지금 집만 예쁜 집 하나만 마련해 주시면 바로 그 이쁨을 느낄 수 있는 사이즈 아주 좋은 팅커벨입니다. 어, 크기는 보통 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어, 목대도 지금 화분 이렇게 열어보면 목대도 다 올라와 있어 가지고요. 여러분에게 가시면, 어, 바로 잘 지낼 수 있는 그런 아이 팅커벨 가격 오천 원에 여러분께 찾아가겠습니다. 어, 꼭 한번 잘 봐주시길 바랍니다. 이 아이 먼저 사이즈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사이즈 칠 센티미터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이고요. 어떠세요? 요즘, 음, 플로라는 창과 에케 약간 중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아이 플로라라는 아이입니다. 보통 우리가, 어, 플로라라면 이런 느낌이죠. 이렇게 각이 생기면서 환엽에 각이 생기면서 이런 물듦을 보여주는, 어, 전형적인 대표적인 플로라입니다. 근데 제가 오늘, 어, 준비한 아이는, 어, 플로라에서 이런, 어, 씨를 받아서 배양한 것 중에 이런 모양이 나와서 이 아이 위주로 오늘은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하고자 합니다. 플로라, 또 다른 느낌의 플로라인데요. 이 손톱이 네, 너무 멋집니다. 지금 이 개체수는 현재 많지는 않고요. 이런 느낌의 플로라를 원하신 분하고, 어, 오리지널 플로라를 원하신 분하고, 어, 구분해서 제가, 아, 주문 받겠습니다. 가격은 더 착하게 예, 여러분에게 예, 소개하겠습니다. 이 플로라 꼭 한번 개체, 지금 개수는 한 이십 개 정도밖에 없습니다. 꼭 이 아이 한번 만나보시면 정말, 어, 웃음을 줄 수 있는 아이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플로라 꼭 만나보시길 바랄게요. 강력 추천합니다. 가격은 더 좋습니다. 육천 원에 여러분께 소개할게요. 음, 색감 예쁘죠? 어, 이번에, 어, 로메오, 로메로라는 아이입니다. 사이즈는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이고요. 어, 이번에 신상을 만드시면서 빨간색 아이들로, 어, 종자를 배양했다고 합니다. 거기에서 우월 인자들만 해서 배양한 아이가 이 아이로 나왔다고 하는데요. 지금 이 아이 특징은 환엽의 색감이 네, 아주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고급스러운 느낌을 보여주고 있는 로메로입니다. 사이즈 한 오에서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의 신상 로메로, 아주 색감이 예쁜 아이 한번 소개합니다. 가격 만 이천 원에 여러분께 소개하겠습니다.
음, 다음 너무 예뻐요. 근데 몇 점 없어요. 마디바예요. 어, 지금 잎장 겹겹이 보시면 이 아이가 아, 작은 사이즈가 아니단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근데 화분 사이즈는 음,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요. 잎장, 어, 수가 굉장히 층이 좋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환엽에, 어, 아주 단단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현재 이렇게 프릴이, 예, 생기고 있는 과정에 있는 아이들입니다. 이쁜 아이 딱 여덟 개입니다. 네, 아주 최상품으로 지금 마디바는 색감이 너무 이뻐서, 어, 뭐 하나 있어도 좀 더 한두 개 더 키워도 멋진 아이로 클 수 있는, 크고 있는, 어, 마디바 가격 오천 원에 여러분께 찾아갈게요. 음, 이 아이는 프리즘이라는 아이인데요. 어, 이렇게 분칠한 느낌의, 예, 맑은 느낌의 환엽에 이렇게 약간 자주빛으로 현재 물들어 가고 있는 걸 보면 조금 찐 자주빛으로 물이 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사이즈는 보통 육 센티미터에서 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인데요. 이렇게 아주 야무지게 꼭 다문 입술도 아주 매력적인데요. 약간 핑크와 보라의 그 경계선을 드나들면서 아주 매력적인 아이로, 어, 자리할 것 같은 프리즘입니다. 가격 오천 원에 여러분께 소개하겠습니다. 음, 지금 만나고 있는 아이는 아이보리, 지금, 어, 테라스의 아이보리입니다. 이렇게 현재, 어, 물들어 있고요. 어, 이렇게 목대까지 올라와 있는 테라스표 아이보리. 이 아이는, 어, 이제 조그맣게 집에서 키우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소품으로 준비하였습니다. 두수는 보통 이, 이 두에서 삼 두, 전부, 전부 이 두에서 삼 두 정도 되고요. 사이즈는, 어, 오 센티미터 정도의 크기의 아이보리입니다. 이런 느낌, 아주 상처 하나 없이 이 아이도 아주 깨끗한 모습으로 여러분께 찾아가겠습니다. 아이보리 가격 팔천 원에 여러분 만날게요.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 어, 벤바디스 금입니다. 어, 에두도 얼마 전에 제가 한번 영상 준비하였는데요. 지금 이 아이들은 사 두 이상, 전부 사 두 이상으로 여러분께 소개하겠습니다. 지금, 음, 이 아이는 사 두인데 이렇게 생장점이 이 아이는 또 무너져 있습니다. 그러면 이 양옆으로 최소 한 두 개 이상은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렇게 멋진 군생으로 키울 수 있는, 어, 벤바디스. 지금 이 아이는 제가 분갈이를 해놓은 상태여서 아이들이 아주 튼실하고, 어, 아주 예쁜 색감을 보여주고 있는, 어, 벤바디스입니다. 사이즈 제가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 최소가 팔 센티미터고요. 팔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는 또, 어, 금이 아닌 일반, 어, 벤바디스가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나름 또, 어, 미운 오리 새끼가 아닌, 어, 귀한 아이로 여러분께서 한번 키워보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제가 지금 일부러 이 생장점 없는 아이들로 지금 제가 키우고 있었는데요. 그것은 두수를 좀 더 많아지게 하기 위해서, 어, 제가 이 아이들로 지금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 아이도 지금, 어, 생장점이 이쪽에서 무너지면서 이렇게 아가들이 이런 모습으로 나옵니다. 최소 두 두, 세 두 이상은 나오니까요. 한번 멋진 벤바디스 군생 만들어 보길 바라겠습니다. 가격 좋게 가겠습니다. 삼만 오천 원에 여러분께 찾아갈게요. 음, 다음은, 어, 전에, 어, 완판이 제가 많이를 준비 못해서 지금도 뭐 지금 딱 열 개 있어요. 어, 이 아이 예쁜 아이만 제가 고르다 보니 지금 이 아이도 현재 열 개 있는데요. 삼 두 이상으로 준비한 연지곤지입니다. 이 아이는 에케 종류의 연지곤지이고요. 이렇게 물 들었을 때의 모습, 지금 아직 물이 안 들었을 때의 모습 한번 보시면 이렇게, 예, 아주 돌덩이처럼 야무지게 잘 커준, 어, 뱀바, 어, 연지곤지입니다. 이렇게 가격, 어, 사이즈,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의 연지곤지 가격 오천 원에 여러분 찾아가겠습니다. 어, 마지막 아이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어, 지금 보고 있는 아이는 엘샤, 어, 군생을 여러분에게 이렇게 딱 세 아이만 여러분께 소개하겠습니다. 지금 한참 크고 있는, 어, 이제부터 물들기 시작할 거고요. 이 아이는 테라스표, 어, 엘샤입니다. 이런 느낌 아시죠? 이렇게, 어, 목대도 올렸고 색감 이보다 더 찐 핑크가 되는 엘샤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잎장 사이사이에 각을 이루는 모-, 어, 모습이 매력적인 엘샤, 이렇게 제가 이 아이 군생으로 여러분에게 이렇게 세 아이 소개하겠습니다. 가격은 오만 원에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어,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준비하였고요. 어, 항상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항상 예쁜 아이들, 우리 구독자님 실망하지 않은 예쁜 아이들로 준비하겠습니다. 오늘도 테라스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남은 시간도 좋은 일만 있길 바라겠습니다.